이젠 알아요. 시 김명호, 낭송 박영애. 아무도 모르게 몰래 한 사랑은 아프지 않을 줄 알았습니다. 아무리 보고 싶어도 참고 견디는 일이 당신을 위하는 일인 줄 알았습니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꼭꼭 숨겨둔 마음 당신에게 전해질 줄 알았습니다. 모른 척 지나가고 아닌 척 외면해도 당신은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곁에 있을 수 없다 해도 마음에 두고 간직할 수 있음을 가장 소중한 선물인 줄 알았습니다. 한번 마음에 들어오면 떠날 수도 피할 수도 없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아픈 사랑, 시 김명호, 낭송 박영애. 당신은 평생 날 그리워하게 할 사람, 그땐 왜 몰랐을까? 당신은 평생 날 외로워하게 할 사람, 그땐 왜 몰랐을까? 당신은 평생 날 서성거리게 할 사람, 그땐 왜 몰랐을까? 당신은 평생 날 웃게도 울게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땐 왜 몰랐을까? 당신은 평생 날 아리게 할 사람, 난 처음부터 알고 있었을지 몰라. 아마 이런 것도 사랑일지도, 아픈 내 사랑일지도.
어쩌면 시 김명호, 낭송 박영애. 이번 생에는 만나지 못하고 스쳐 지나갈 인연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애탄 기다림이 유일한 길이라 여겼기에 만남은 영혼의 약속인 줄 알았습니다. 말없이 귀 기울여주고 차가운 손 보듬어 주던 것이 너무나도 소중한 일이었음을 알게 해준 당신에게 고맙습니다. 나를 나로서 인정해주고 나답게 살 수 있게 해준 짧은 시간 깊게 새겨진 기억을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겨울이 흰 눈을 그리워하고 꽃이 봄을 다시 찾듯 마지막 인연의 흔적이 퇴색되거나 변형되지 않길 바라봅니다.
무명꽃, 시 김명호, 낭송 박영애. 이슬만 먹는 꽃이라 해도 비바람을 이겨내야 꽃을 피워낼 수 있고, 향기 없는 꽃이라도 가슴에 맺혀 멍을 지지 않는 꽃은 없다. 홀로 들에 피어난 꽃이라도 외로워 울지 않는 꽃은 없듯이 화려하게 피어난 꽃일지라도 지지 않는 꽃은 없을 것이다. 한떨기 꽃으로 피어난 줄도 모르고 아무도 갖지 못한 향기조차 품은 줄도 모르고 아무도 찾지 않는 들녘에 이름 모를 꽃으로 살아간들 어떨까요? 향기, 시 김명호, 낭송 박영애. 흩어져 스쳐가는 바람이 아니라 곁에 머물러 스며드는 그런 향기이고 싶다.
같지만 질리지 않고 다르지만 싫지 않은 눈 감아도 느낄 수 있는 몸에 밴 향기이고 싶다. 잃어버린 이의 가슴에 남아있는 여백처럼 아프고 시리지만 영원히 잊히지 않는 반쪽의 향기이고 싶다. 있는 그대로 물들여지고 지워지지 않는 그리움을 닮은 당신의 향기이고 싶다.